아, 제가 해요?
상처 주고 하세요. 아니, <laughs> 이벤트가 왜 자꾸 내 앞에서 나타나?
아, 이 양반 또 돌았구만.
아니, 풉이라면서. 풉 자체가 크크크도 아니고 풉은. 아, 나 키보드에 물 뿜었어. 닦을 수가 없는디? <laughs> 뭘 바보야. 아니, 아, 나 트름 날 것 같아. 잠깐만. 마이크 좀 끌게요.
아우, 더러.
아, 생리현상이요.
음, 잘했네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 정화, 정화형 저 누가 다 챙겼어요, 정화형 좀.
뭐야?
이, 제, 저가 압니다. 이거 실류님이야.
제가 다. 저 하나 들고 있어요.
아니, 생리현상 어떻게 참아.
저는 하나도 들고 있지 않아요.
아니, 속, 속트름 하면은 들릴까봐. 이게 뭔 맵이야? 왜 이렇게. 아, 학교. 담배도 속기 하잖아가 뭔 말이야? 속기? 속기가 뭐야? 담배를 속기한다는 게 뭔 말임? 전 순수해서 그런 말을 몰라요. 엥?
아.
아니, 제가 뭐 안 순수합니까? 순수하니까 이런 거에도 겁먹고 이러는 거지.
오른쪽 계단 일 층 퓨즈.
오케이, 내려, 올려주세요.
오케이.
갑시다.
거울이요.
어, 거울 내가 볼게요. 아, 보면 안 돼, 이거.
거울, 거울.
이거 어차피 봐도 모를걸요?
왜 이거 도트 들고 있으면 안 돼요, 이거? 아, 이엠에프, 이엠에프.
어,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중앙 같은.
오케이, 이엠에프 있습니다, 저. 나 이엠에프 챙겼었구나. 어, 다 왜, 어, 반대로 가. 아, 잠시만. 같이 가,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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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가. 같이 가. 야, 이씨. 똥 같은 놈들 셋이서만 같이 다녀, 무슨. 어, 나만 반대로 가냐, 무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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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가요.
그 사물함 개 많은데.
왜 셋이서만 다녀. 나도 팀이야. 어디 갔어? 아씨.
이 층, 이 층으로 오세요, 이 층으로.
아니, 저도 팀인데 좀 같이 다녀 주지.
뒤에 잘 따라오구만.
그래, 그래, 잘 따라오는구만. 그래, 그래.
와, 어떻게 나랑 반대로 다들 가버리시냐?
이거 중간 아니에요? 어디였지? 이거 중간쯤이었던 것 같아.
자꾸 뉴비 뉴비 하시는데 진짜 컨셉입니다, 진짜로. 여기
아, 설마 일 층인가?
이거?
아까 이 층이라면서.
아, 이거 이 층인가 했어.
아, 거울에 그 위치 보이지 않음? 거울? 아, 이러다가 헌팅하게 생겼네.
일 층인 듯?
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찾음, 일 층!
일 층 그 농구장 들어, 왼쪽.
빨리 설치해. 나가.
그 저희 들어온 입구에서 왼쪽.
놀라지 마세요. 너무 잘해가지고. 오씨, 문, 문이 어딨어. 씨, 어, 너무 어두워서 안 보여, 문이.
선생님, 저 끝에, 저 끝에. 아, 끝에가 아니고 보이는.
와, 달은 진짜 이뻐. 달은 진짜 잘 만들었어, 이거. 게임은 모르겠는데 달은 진짜 너무 이쁨. 뭔가 평행선 지구인가? 뭔가 지구같이 생긴 것 같기도 하고. 엿듣지 마요.
아, 뭘 봐요.
고수는 뉴비를 알아보는 법. 그래서 실루님 방 가셨구만. 이거 우리 개요, 개요 좀 보자. 내가 개요과 찾아가, 차 가져갈게. 십자가를 유지한 공격 맞고. 정화양초 필요하네? 아유, 어쩔 수 없네. 아씨, 정화양초 어디 갔냐?
정화양초가 없음.
아, 진짜 빨리 내놓으셈.
아, 진짜 하나 있음.
아, 진짜 나 화내? 나 진짜 진지하게 처음으로 화낸다.
자, 봐봐요. 저 유브이. 자, 유브이. 유브이 하나. 정화양초 하나. 라이터.
아, 누구야?
저 하나밖에 없어요.
아, 나 못 나가, 못 들어간다고 이러면은. <laughs> 어디다 숨겨놨어. 아, 승진님이네. 이거 아까 그거 했다고 걸리라 하고. 아니, 나, 나, 나는 아니요. 정황추 누가 다 가져갔어요?
제가요.
와, 진짜 나쁘다. 저 사람 진짜 나쁘다. 그죠? 정황추 있어요?
없어요.
제가 드릴 테니까 없는 척 하세요. 알았죠? 승진님 다 숨겼는데 내가 찾음. 그리고 다시 숨겼음. 승진님 건 내가 숨겼음. 모른 척해, 모른 척해, 모른 척해.
와, 정화형 저 숨겨놓은 거 찾았네?
에? 아닌데 저 못 찾았는데? 어디다 숨겨놨는데요?
와,
<laughs> 승진님이 저가 액체 세 개 숨겼는데 내가 찾은 다음에 다시 숨겼어. 내 거 빼먹고.
와, 정화형 저 숨겨놓은 거 다 찾았네.
와, <laughs> 진짜 대단하다, 진짜.
<laughs> 아니, 연기를 얘기. 아, 드릴게요, 드릴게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진짜 나
아니, 여기 있음, 아니, 여기 있음, 여기 있음. 아니, 먼저 <laughs> 숨겨놓고 나한테 뭐라는 거야. 다들 왜 나만 나쁜 놈 만들어? 여기 있음, 여기 있음.
아, 나 삐, 아, 나 삐졌어, 삐졌어, 삐졌어.
아니, 안 숨겼다니까. 진짜 개억울합니다. 저 진짜 억울해요.
나 삐졌어.
아니, 나 진짜, 아니, 나 진,
물, 귀구녕에서 귀, 귀물 다 떨어지겠다.
아니, 나 진짜 억울한 게 내가 먼저 <laughs> 숨긴 게 아니라, 승진님 숨겼길래 나도 숨긴 건데 왜,
아, 이러다 오줌도 지리겠다. 아유, 무서워.
아니, 왜 내가 나쁜 놈 되냐고, 이게. 아니, 승진님이 먼저 했다고. 아, 진짜 개억울하네, 이거.
아, 재밌다.
재밌는 게 아니라 겁나 억울한 상황이에요, 이거.
아, 근데 처음엔 진짜 제가 안 숨겼음, 진짜. 처음에 누가 숨긴 건지 모르겠음.
승진님이래, 승진님. 그래갖고 나 찾은 다음에 한 개 숨기고 한 개 뱃살님 드렸거든. 그 누, 지금 정화양 쪽은 누가 두 개 들고 있는 거야?
아, 그래요? 아, 그래서, 아.
다 하나씩 있죠? 그쪽이 두 개 들고 있죠?
이엠에프 오 단계.
이엠에프 오 단계? 승진이 빨리 한 개 줘요. 아까도, 아까도 두 개 가져가시더만.
Spirit, Shade, Myling.
승, 승진이 하나 달라고요.
둘 중에, 셋 중에 하나.
반말해요.
승진, 아니, 하나 주시라고요. 아까도 두 개 가져가갖고 승진님 죽었잖아.
아, 쓰세요, 쓰세요.
저 하나 있음, 하나.
아니, 나 하나밖에 없음. 나 안 씀. 나 욕심 없음. 난, 어, 전, 전 없어도 이겨요.
아, 아, 쓰세요. 나, 나 삐졌어. 나 이미 삐졌어.
<laughs> 아니, 왜, 나, 내가 아닌데 왜 자꾸 나로 확정이 되는 거야.
아, 나 삐졌어. 퇴퇴퇴. 나 삐졌어.
아, 미안해요. 아, 미안해요. 아, 미안해요. 한 번만 풀- 풀어줘요. 어, 이거 찍었나? Light, lightning, ghost writing.
라, <laughs>
찍었어요.
야,
라이트닝은 뭐야?
Writing, 어. Light, writing, writing.
아, 헌팅 아니잖아. 아,
아니, 난 헌팅이라고 안 했어. 다들 갑자기 같이 달렸잖아, 나랑. <laughs> 와, 뱃살님.
<laughs> 말없이. <laughs> 말없이 다 뛰어.
아니, 안전하게 하는 게 맞지. 안, 안전하게 하는 게 좋지.
어,
아, 개웃기네. 셋이서 뛰어가는 거.
진짜 미치겠다, 미치겠어.
<laughs> 우리 증거 두 개임. 이엠에프 오 단계랑 ghost writing. 아, 또 라이트닝 한 번 했다고 놀림받을라네.
아, 뭐 자꾸 라이트닝이래, 라이트라니까.
라, 라이,
Ghost writing.
우리 이거 십자가 여기 말고 뒤에 있어요?
Writing. Writing. 이거 누가 여기 손전등 버렸대? 손전등 누가 버림?
그거 버린 거, 버린 거 아니에요, 버린 거 아니에요. 냅둠, 냅둠, 냅두세요.
오, 설계해둔 거임?
일부러 거기다
오, 설계, 설계, 설, 어.
아, 우리, 우리 어린 친구, 용희씨.
문 닫힌다, 문 닫힌다.
우리 십자가 빼고 헌팅 볼까요, 그냥?
그러죠?
아, 네네. 십자가 빼고.
이거, 이거, 이거 그 거울 깨면 됨. 거울 깨면은 헌팅됨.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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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나 준비됐음.
<laughs> 왜 오세요? 저리 가세요. 여기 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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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내가 땅 주인이.
뭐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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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전등 안 보임? 내가 먼저 깔아놓음. 내가 숨을 때 먼저 찾음.
깰까요?
내, 내 앞마당에, 앞마당에 빨리 철거하세요.
깨주세요.
<laughs> 한번 던져줘야 돼. 도망칠 수 있게, 우리가.
거울 깰게요.
왜, 어? 빨리 들어와! 모여! 해쳐 모여! 근데 이랬는데 무적자리에서 갑자기 귀신 나오면 어떡함?
아, 그럴 일은 없.
죽어야죠.
우리, 그, 그 트리플이 아니겠네. 먹어보고 싶다. 오.
마일링, 마일링,
거울, 거울, 거울.
마일링.
마일링? 마일링이라고요? 오씨, 왔다.
네, 마일링.
우리 향초 한번 써야 돼, 근데.
발소리 들린데?
우리, 근데 향초 한번 써야 돼.
마일링이에요, 마일링. 마일링, 그냥 마일링.
오케이, 제가 씀, 제가 씀.
발, 발소리가 아예 안 들렸어.
자식, 널 정의하겠다.
라이트닝 액션.
어, 나 죽음, 나 죽음, 나 죽음.
어, 향초 안 먹었는데?
와, 진짜 개, 와, 진짜 개오반데. 이거 해죽는다고? 와, 이거 같이 게임 못 하겠는데, 이 정도면. 아니, 그거 그냥 전화 쳐본 거예요. 어, 다 어디 갔어? 오씨, 깜짝아. 오씨. 내가 사운드 냈죠? 오씨, 너무 가까이 있는데? 너무 가까운데? 요 놈이 마일링이라는 애입니다.
이런 곳은 랜덤이에요, 사실.
아, 그렇습니까? 서도 되나? 안 서지는구나. 어, 딱 됐다.
으로 가긴 하겠죠?
빨리 앉아요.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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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향초 썼는디?
아, 이렇게 막. 아니, 아니, 바보야?
이러면 스크린 파편이 안 되잖아.
딱 봐도 이벤트고. 아니.
네.
아니, 다들 놀래놓고 나한테만 뭐라 해.
<laughs>
향초 하나만 줄 사람.
있어요?
향초 하나만.
상처 하나만 주세요.
<laughs> 향초 하나만 주세요. <laughs>
네.
아이, 감사합니다.
아, 여기 삥 뜯지 마요. 아, 제가, 제가, 제가 드릴게요. 여기, 여기, 여기.
아이, 임, 주, 주세요.
아, 참. 못 돼가지고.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시간.
아, 아, 사람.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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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펠티, 어, 나 눈, 눈과 귀가 멀었어. 아니네?
저기, 아, 제가 해요?
향초 주고 하세요. 아니, <laughs> 이벤트가 왜 자꾸 내 앞에서 나타나?
아, 이 양반 또 돌았구만, 이거.
아니, 이벤트가 원래 이렇게 가까이서 하나?
또 쫄았어, 또 쫄았어. 아유, 진짜 쫄보, 쫄보.
이벤트 헌팅 조심.
아유, 아유, 진짜.
아니, 이벤트가 원래 이렇게 가까이서 하나요?
그냥,
<laughs>